여러분 안녕하세요. 덕소상점가의 남도밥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맛있는 가정식 백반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제가 와봤는데요. 어떠한 메뉴들이 있는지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따라오시죠. 자, 여러분 지금 남도밥상 제가 안쪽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야, 메뉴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자, 백반도 있고 뭐 된장찌개부터 시작해가지고 메뉴가 정말 쉴 새 없이 많아요. 근데 거기다 가격까지 굉장히 또 저렴하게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 서비스해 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또 이제 음식들이 맛있다라고 소문이 많이 나 있는데요. 야, 여기 한 줄이 끝이 아니라 옆에도 더 있어요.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자, 여러분들 점심에는 식사, 저녁에 또 뭐 해야 될까요? 술 한잔 마셔야죠. 자, 그래서 안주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또 안주 메뉴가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 야, 여러분 메뉴가 이렇게 많다라는 거는 그만큼 우리 또 주방장님, 우리 사장님의 요리 실력이 또 대단하시다라고 저는 좀 생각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두부 전골부터 해서 두루치기, 부대찌개, 야, 진짜 많습니다. 닭볶음탕에 야, 뭐 사이드 메뉴까지 뭐 거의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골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남도밥상에서 점심에는 맛있는 식사를, 그리고 또 저녁에는 맛있는 안주와 함께 소주 한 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즐겁게 식사 그리고 즐거운 소주 한 잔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남도밥상에서 리포터 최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